유형 삼이 경우의 수의 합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지금 나는 뭐냐면 지금 해야, 해야 될 짓이 경우의 수를 세는 거야. 근데 우리가 경우의 수를 셀 때 뭐가 있냐면 합의 법칙이 있고 곱의 법칙이 있단 말이야. 이제 이걸 차례대로 공부할 거야. 차례대로 곱할, 공부할 건데, 자, 언제 합하고 언제 곱하냐 막 이런 걸 뭐 어떤 아이들은 외워서 푼단 말이야. 외울 수 있게끔 문제가 나기도 하고. 근데 이걸 외우면 안 돼. 외우면 안 되고, 경우의 수는 어떤 철칙이 딱 있어야 되냐면 다 같이 뭐라고?
직접 센다.
직접 세는 거야. 직접 세는 거야. 직접 세는 거야. 자, 얘만 하는 거야. 얘만 하다가 아, 언제는 더하고 언제는 곱하고를 자연스럽게 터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공부하는 건 곱의 법칙을 세는 건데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봐봐 얘들아. 우리가 만약에 한 상자에 귤이 여섯 개 들어있어. 한 상자에 귤이 여섯 개 들어있어. 같이 생각해야 돼. 이건 생각하는 연습해야 돼서 그래. 그런데 그런 똑같은 박스가 다섯 박스가 있어. 한 박스에 귤이 여섯 개 들어있는데 그런 박스가 다섯 개 있다고. 그럼 귤이 몇 개야 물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이렇게 다 각각 세도 되고. 지금 세는 게 중요하다고 한 거야. 근데 세다 보면 좀 지겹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곱해.
어떻게 곱할 거야?
육,
그치. 박스, 마, 이게 되게 중요한, 이 표현을 잘 따라야 돼, 니네가. 니네 성, 선생님, 선생님 성대묘사 하는 애들 있잖아. 자, 이걸 잘 따라야 돼. 박스마다마다 여섯 개씩 있단 말이야. 박스마다마다 여섯 개가 있는데 그런 박스가 다섯 개가 있다 이거야. 오, 육, 삼십. 이렇게. 이때는 니네가 생각할 때 어, 어, 당연히 곱하는 거지 라고 느껴지면 곱하라 이거야. 그게 느껴지면 곱하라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최종적으로는 사건의 가지수를 그냥 세는 건데 애들이 어떻게 어떤 느낌이야. 맨날 편하게 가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곱해 더해 막 이러면서 답을 하면 혼돈이 일어나. 뭔지 몰라. 아무것도 모르게 돼. 그러니까 지금은 그 사건의 가지수를 직접 센다.
근데 그럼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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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는데 봐봐. 이제 수학적 용어로 뭐가 나오냐면, 자, 일단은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머릿속에 두기는 해 두는 거야. 일단 두긴 하는데 우리는 직접 셀 거란 말이야. 그런데 머릿속에 두기는 해야 돼. 머릿속에 뭘 두냐면 합의 법칙은 잘 들어야 돼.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 그냥 머릿속에 잘 둬. 그냥 잠깐 그냥 머릿속에 살짝 둔다고 생각해. 버려도 되고 일단 살짝 두라고. 얘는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동시에 일어나는 건 곱의 법칙. 자, 동시에 일어나는 건 곱의 법칙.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일단. 그리고 합의 법칙에 사용되는 용어는 또는 뭐뭐이거나. 이건 외워야 돼. 또는과 뭐뭐이거나는 같은 말이지. 이렇게. 그리고 곱의 법칙은 뭐뭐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뭐뭐고 이렇게. 곱의 법칙에 사용되는 접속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런데 일단 너희들이 나중에 이 내용 자체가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들어올 때가 되는 건 언제냐면 직접 세는 거야 우선 일단. 그런 다음에 바로 이게 들어올 거야 일단. 봐봐. 자, 그런데 이 문제가 뭐가 어려운지 잘 봐야 돼. 문제가 뭐가 어려운지. 아이들이 다가가잖아. 그럼 이게 어렵단 말이야. 뭐가 어려운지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뭐가 본인이 애매한지를 빨리 깨우쳐야 돼. 잘 정리를 해야 되고. 잘 봐. 주사위 두 개가 있어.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는 거야. 잘 들어야 돼. 그냥 동시에 던진 것 뿐이야. 이렇게. 알아듣지? 그때 나오는 눈의 수에 뭐가 다 같이? 차가 일 또는 사인 경우의 수를 물어본 거야. 알겠지? 그러면 차가 일인 거 찾아보고 또는 차가 사인 경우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차가 일인 경우 또는 사인 경우를 직접 세야 된다고. 알아듣지? 그거 세는 게 어려운 거야. 일단 차가 일인 경우는 잘 들어. 첫 번째 주사위가 뭐가 나오면 일이 나오면 얘는 이가 나오는 거고, 그럼 큰 거 빼기 작은 거 그냥. 얘가 이가 나오면 삼, 얘가 삼이 나오면 사. 알아듣지? 잘 봐야 돼 일단. 자, 천천히. 이거 세는 거 자체 본인이 여기서 뭔가 이상한 애들이 있어. 여기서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왜? 여기서 이 나오면 여기 일 나와도 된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맞아. 잘 생각해야 돼. 삼, 사, 사, 오, 오, 육. 알아듣지? 그런 다음에 여기 육이 오면 그렇지, 그지? 지금 차가 다 천천히 A 주사위 오, B 주사위 육 나온 거야. 큰 거 빼기 작은 거가 차야 그냥. 알아듣지? 그런 다음에 또 찾을 거야. 어떻게 찾을 거야? 육, 오. 선생님 오른쪽으로 가서 헷갈리면 안 돼. 이건 A 주사위가 육, B 주사위가 오 나온 거야. 알아듣지? 여기 뭐? 오, 사 이렇게. A 주사위 오, B 주사위 사. A 주사위 사, B 주사위 오는 다른 경우야. 얘도 차가 일이란 얘기야. 이게 헷갈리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 세는 걸 잘해야 된다고. 자, 어떻게 돼? 사, 삼, 삼, 이. 이렇게. 됐어? 그러면서 다시 잘 생각해 봐야 돼. 더 있을까? 혹은 빼놓은 게 있을까? 막 자꾸 생각해 봐야 된다고. 알겠어? 차가 뭐인 경우야 지금? 일인 경우야. 몇 가지야? 열 가지야. 열 개. 알아듣지? 열 가지 알아듣지? 자, 차가 사인 경우에 알겠지? 그러면 A 주사위 일, B 주사위 오, A 주사위 이, B 주사위 삼이면 안 돼. 육 가지밖에 없으니까. 사면 오면 일, 육이면 이. 더 있을까 잘 생각해야 된다고. 몇 개야? 네 개야. 그러면 답은 몇 가지야? 열네 가지란 얘기야. 다시 나는 차가 일인 거나 사인 경우를 다 뭐 했어? 직접 센 거야. 직접 찾은 거라고. 여기서 또는이라는 합의 법칙은 그냥 둘이 더하라는 얘기야. 이게 합의 법칙 또는이면 더하거든. 십 더하기 사가 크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지? 정확하게 세는 게 중요하다 이거야. 또는은 더하는 거 맞아. 선생님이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서 개념을 알려줄 거야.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서 알려줄 거야. 한 번에 다 얘기하면 좀 혼돈이 일어나 여기는. 알겠지? 자, 그런 다음에 봐봐. 상자 속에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스무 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집중해야 돼. 잘 들어야 돼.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문제를 정확하게 읽어야 된단 말이야. 사의 배수 또는 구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경우의 수. 일단 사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몇 개? 다섯 개. 구의 배수 구, 십팔 몇 개? 두 개.
다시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 잘 들어야 돼. 지금, 지금 알아들어야 돼. 잘. 답만 어 끝났네 이러면 안 돼. 내가 지금 사가 나왔어. 그지? 그러면 사의 배수를 만족하기 때문에 되는 거야. 그지? 우리가 또는이라는 뜻 자체를 여기서 살짝 알고 가자. 자, 뭐뭐 거나 같은 말이지, 그지? 그런데 솔직히 우리가 또는이라는 것 자체를 뭐뭐 거나라고 해도 명확하게 머릿속에 들어가진 않아. 또는의 정확한 뜻은 적어도 둘 중에 하나를 만족하는 거야. 사는 얘를 만족하는 거라고. 그래서 되는 거라고. 구는 얘를 만족해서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일단 거기까지. 그래서 내가 지금 사의 배수 또는 구의 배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일곱 가지. 이렇게 정확하게 사건을 셌다 이거야. 그런데 이 문제보다, 이 문제보다 너무나도 중요한 건 이 문제야. 내가 지금 경우의 수 문제는 다 풀어줄 거야. 그래도 부족해. 잘 봐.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몇 개 있어 지금 자연수? 열 개. 카드 중에서 한 장을 뽑을 때야. 홀수 또는 홀수 또는 팔의 약수가 적힌 카드가 나오는 경우의 수를 세라 이거야. 다시 홀수는 어떻게 돼? 일, 삼, 오, 칠, 구. 몇 개야? 다섯 개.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 몇 개야? 네 개. 그러면 홀수 또는 홀수 또는 팔의 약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그렇지. 아홉 가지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야. 왜? 일은 한 번만 세야지. 일은 한 번만 세야지. 선생님 얘기는 일이 나왔다 이거야. 일은 둘 다 만족해서 선택, 사건이 되는 거야. 둘 다 만족하는 거야, 그냥. 둘 다 만족하는 에서 사건이 가지수 하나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냥 더하면 안 되겠지. 그지? 그래서 겹치는 거 하나를 어떻게 해줘? 빼준단 말이야. 그래서 답이 여덟 개인데 선생님 겹치는 걸 왜 빼줘요? 하면 얘를 하나로 세야 되니까. 어, 얘를 하나로 세야 되니까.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세면 되는 거야. 일은 여기서 셌으니까 이렇게. 그런데 겹치는 게 있으면 빼준다. 알아듣지? 어, 겹치는 게 있으면 이렇게 빼주는 식으로 계산하는 것도 머릿속에 두고는 있어야 돼. 알아듣지? 오케이. 자.